대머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백만 분의 일의 확률로 어, 얻을 수 있는 다이몬의 완드 한번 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플레이 지역이 나온 첫 번째 날짜고요. 어, 왕밤빵 제트님의 다이몬의 완드인데 지금 거래하는 데는 매물이 당연히 없습니다. 없고요. 어, 드랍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버크, 방금 저도 버크 잡다 왔거든요. 버크랑 듀얼 버크 좀 잡는 영상 만들다가 왔는데 백만 분의 일 확률로 버크한테서 다이몬의 완드가 떨어지고 밑에 뭐 블루 와이번한테서도 나온다는데 지금 메렌 요 녹화일 기준으로는 리플레이가 열린 직후라 없습니다. 버크한테서만 얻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백만 분의 일짜리인데 요걸 이제 구매를 해서 작을 좀 맡기고 싶으시다고 했어요. 왕밤빵님이. 그래서 어, 바름이 아이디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 퍼작으로 간다고 하고요. 근데 이거 또 다 안 발리면 또 나머지도 또 십 퍼 밀어야 돼서 좀 걱정이 좀 되긴 하네요. 다이몬의 완드는 잠깐만, 에스터 실드랑 같이 끼면 이런 룩이네요. 음, 스킬 한번 써볼까요? 룩은 뭔가 해골 머리통 들고 다니는 느낌이고 뭐 멋은 있는데 여기랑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긴 하네. 바로 한번 질러보겠습니다. 자, 가볼게요. 서버 첫 번째 다이몬의 완드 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재물용 망토를 장착을 해주고요. 일단 망토 마방 십 퍼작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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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펑. 시원해, 시원해. 상당히 좋습니다. 원, 투, 쓰리. 여덟 장 연속 터트려주고 붓붓 아니야? 롤링 썬더 지작 붓! 별을 그리면서 페이커 갈리오 앞점멸 슛! 아, 잠깐만, 최초 매물 좀 시원하게 쳐 말아먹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? 이거 십 퍼, 십 퍼를 좀 더 발라야겠는데 이거?
어떻게 된 건데?
육십 퍼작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? 열 장이 다 터지네? <laughs> 어떻게 이런, 어, 이게 뭐, 뭐, 무슨 반드시 붙어야겠죠? 다이몬의 완드 십 퍼작 슛! 떠! 야! 야, 오늘 되는 날인가봐! 붙었는데? 아, 밤빵형 붙어버림! 마력 현재 백십구.
개같이 살아났네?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다 발린 거랑 느낌 비슷한 거죠 지금? 육십 퍼센트만 발라서 써야 되지 않냐고? 아, 물론 뭐 그거는 뭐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아무 말도 없이 한 장씩 보내시는 거 보니까 내용으로 뭐 몇 퍼 발리면 꺾어주세요, 몇 퍼 발리면 뭐 해주세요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묵묵히 한 장씩 보내시는 거 보니까 일단은 꺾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여요. 아, 아, 어, 컨트롤이. 네? 미끄러졌다는 거요? 뭔 소리예요? 땅에 착 잘, 잘 붙은 거지. 뭘 미끄러져? 착 붙은 거지 땅에. 맞죠? 맞잖아. 다이몬의 완드가 착 붙었네? 김연아 트리플 풋! 어. 지 거만 잘 붙여. 아니 나도 잘 붙여주고 싶은데 이게 확률이 십 퍼센트인 거. 진짜 아니 너무 억까하는 거 아니냐 진짜로? 아니 나도 잘 붙이고 싶은데 <laughs> 이게 확률이 십 퍼센트잖아. 열 번 하면 하나인데. 아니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엄격하게 해도 되는 거야 이거? 아! 아, 밤빵이 형 화났다 이거. 이거 천분의 일 십 퍼센트 사작 서버 최초 다이몬 일 장 도전 뭐 이런 건가 보네. 그러니까 되파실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다 그냥 질러달라고 하시네. 다 밀어드릴게요. 님, 제가 십 퍼센트작 할 건데 구경하실? 응원 멘트요? 아, 잘 되던 안 되던 가리고 해볼 거라 어, 멋진 멘트 부탁드립니다. 꿀처럼 달달하게 하루를? 와, 진짜 아니 너무 sweet하신데? 와, sweet하신 거 봐라 이분. 와, 이분 진짜 와, 이런 사람이 있네. 가보겠습니다. 이거 밤빵님이 밀어달라는 것 같으니까 집중해서 가볼게요. 현재 다이몬의 완드 십 퍼센트 일 작입니다. 천분의 일을 노려보겠습니다. 갑니다. 완마 십 퍼센트 다이몬의 완드 현재 십 퍼센트 일 작. 페이커 갈리오 앞전면 아리 폭파 샷! 붙었어요. 아, 아마도 장미랑 금메달. 으뜨! 마지막 비티에스 손흥민 다이몬의 완 샷! 어, 음. 다 발렸겠죠? 천분의 일이긴 한데. <laughs> 잠깐만, 아, 이게 뭐라고 말씀. <laughs> 아, 이거 뭐라고 말씀은 못하시고 아직 안 봤는데 좀 어떤가요?
아, 이거 보나마나 박은 것 같은데? 슛! 어, 야! 네? 아니! 이렇게 잘 발리다니! 보안요? 아, 너무 지렸습니다. 와, 뭐야! 서버 최초 다이몬의 완드에 십 퍼 삼작으로 마력이 몇씩 올라간 거야? 이십사 마력 올라갔습니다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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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사 마력이 올라가면서 백삼십오 다이몬의 완드예요. 사실 렙제가 높아서 luck을 많이 찍는 거 아쉽긴 한데 백삼십오면 서버에서 마력으로는 일 등 아닌가요? 이거 다이몬의 완드가 백삼십오죠? 일단 축하드립니다. 백삼십오 다이몬이라, 와, 근데 진짜 좀 비쌀 것 같긴 하다. 얼마일까? 외형, 근데 이런 약간 해골 코디여야 될 것 같은데. 혹시 피나카는 강화, 아, 한번 찾아볼게요. 아, 뭐 삼천을 뽀찌로 줘. 나도 아까 이천밖에 안 줬는데. 아, 나 이런 거 괜찮은데. 아, 아 근데 대머리 해주시지. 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아, 당연히 농담입니다. 아, 바르마 질매해라. 어, 맛있게 썼어. <laughs> 자, 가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어, 피나카 작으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다이몬의 완드 어, 했었던 분이랑 같은 분 건데 이게 첫 번째 매물인지는 모르겠네요. 오늘 첫날이긴 한데 피나카는 일단 듀얼 버크에서 백만 분의 삼 확률로 나오고 오늘 리플에 가니까 몇천 명이 다 이거 캐고 있더라고요. 지금. 지금 그래서 나온 거를 사신 것 같습니다. 피나카 한번 착샷 보여드릴게요. 이거 라투엔더 착샷이고요. 점프해서 보여드릴게요. 요런 느낌이고 피나카는 끼면 요런 느낌입니다. 피나카는 확실히 좀 멋이 좀 있죠? 좀 억바가 아니라 이건 진짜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용기사 하면 피나카나 팔티잔을 좀 끼고 싶어요. 뭐 페프도 물론 약간 빙창, 얼음창 느낌이긴 한데 피나카 좀 멋있는 것 같아. 이게 이제 드레 그 버서크랑 비올더 키고 용 막 스킬 쓰면은 멋있더라고. 어, 음, 아니지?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만 분의 삼의 확률로 나오는 어, 피나카. 어, 이건 정옵션이죠. 백이짜리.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창공 십 퍼작 가보도록 할게요. 설마 크리브는 그렇게 잘 만들어 놓고 남의 건 망치지 않겠지? 절대 아니죠. 믿으니까. 믿으니까 오신 거 아닙니까? 맞죠? 김연아 트리플 풋!
의심해? 의심하지 마요. 의심하지 마. 지금 의심했죠? 의심하니까 믿어요? 베이커 사일러스? 사슬 슛! 벌써 좆됐어. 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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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 다이몬의 완드도 이러고 플러스 이십사 급 나왔잖아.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, 아, 왜 왜 어 왜 왜 왜 왜 벌써 왜 벌써 왜 벌써? 가보겠습니다. 피나카 부활시켜. 부활시키면 되잖아요. 붓! 붓! 아, 회생돼요 이거? 아, 벌써 드래곤 팔티잔이 아른거리는데 이거? 용의 영혼이 아른거리는데? 인스타용 피나카 팝니다. 밤빵이 형님이 벌써 안 믿으시네. 믿음이 믿음이 부족하셨네 오늘. 자, 우람하게 외쳐볼까? 본전 걸릴, 건지려면 최소 이 장은 발려야 돼요. 그래야 팔려요. 최소 두 장은 발려야 돼요. 아, 나는 천분의 일을 요즘 좀 잘 뚫는 듯? 붓! 본전만. 제발. 어! 본전만! 진짜 저 구조대 오면 탈출할게요! 탈출! 슛! 아! 이렇게 백만 분의 삼으로 나온 피나카는 탈출 실패. <laughs> 씨발. 아, 밤빵이야 이거 택배로 보내놓을게요. 아, 구조대, <laughs> 구조대가 안 왔어.